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요즘 환경 문제 때문에 이 전기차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전기차가 아직은 완벽하게 우리 생활 속에 스며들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인프라가 구축이 되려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기차는 조금 약간 이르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차나 가솔린, 엘피지 차들이 요즘 인기가 높아졌죠. 디젤의 시대는 점점 저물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이 엘피지 차량입니다. 도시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는 삼성 에스엠 식스 장애인용이죠. 엘이 이 점 영 엘피지 차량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 차량은요, 원가에 여러분들한테 지금 공개를 하겠습니다. 재고가 많고 차량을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차량에 이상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재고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입니다. 르노 삼성 에스엠 식스 이 점 영 엘피 장애인 엘이 모델입니다. 판매 가격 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원가 처리하겠습니다. 원가 처리. 재고가 많아서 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원가 처리하겠습니다. 연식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최초 등록일도 이천십칠 년도에 했고요. 주행거리가요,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같은 동급 전국 매물 중에 주행거리가 가장 짧습니다. 삼만 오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색상도 좋죠. 흰색입니다. 깔끔한 흰색 바디고요. 여러분들 성능 점검 보시죠. 삼만 오천 요렇게 찍혀 있습니다. 성능 점검입니다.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단순 수리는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고 이력은 없는 겁니다. 단순 수리만 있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죠. 불량, 미세 누유, 누유. 예, 삼만 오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이거 여기에 뭐가 찍혀 있으면 그게 더 이상합니다. 엘이 모델입니다. 이 엘이 모델은요, 이 점 영 엘피 엔진이고요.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삼성차에서 가장 트렁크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이 도넛 탱크가 들어가 있죠. 온전히 트렁크를 다 활용하실 수 있는 이 도넛 탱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엑스트로닉 무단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디자인이 왜 도시적인 이미지인지 알 것 같습니다.
뒷면 보시고요. 이렇게 후방 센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차 아주 깨끗합니다. 여러분들. 전국에서 동급 매물 중 키로수가 가장 짧습니다. 여기에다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재고가 많아서 회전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혜택 아닌 혜택이 돌아가게 됐습니다. 판매 가격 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보시는 대로 요추 받침대도 있고요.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죽 시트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검정색으로 뒷좌석입니다. 바닥에 코일 매트가 깔려 있어서 더욱 더 깔끔합니다. 핸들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대로 핸들 상태 이렇게 돼 있고요. 이 puddle lamp하고 ambient light까지 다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삼만 오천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S링크 칠 인치 미러링 시스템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안마 기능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달리시면서 안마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장애인 LE 모델입니다. 여기 미러링이 이렇게 되는 그런 S링크입니다. 칠 인치짜리. 여기 이렇게 보시면 버튼 시동도 이렇게 있고요. Xtronic 무단 변속기, 투톤 알로이 휠이죠. 투톤 알로이 휠에 이사오 사십오 알 십팔 인치 타이어를 채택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점 영 LP 엔진입니다. 후방 스크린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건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후방 감지 센서, 그 다음에 투 채널 블랙박스, 앞에 블랙박스 이렇게 찍혀 있고요. 요거 티맵 링크 할 수 있는 미러링 기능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접이까지. 뒷좌석 에어 벤트, 블랙박스입니다. 이렇게 히팅 시트 이렇게 양쪽으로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열선이 있습니다. 여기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키는 두 개입니다. 여러분들 키 하나도 굉장히 비싸죠. 스마트 키라. 이렇게 버튼 시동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Xtronic 무단 변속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이 차량은요, 재고 회전을 위해서 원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원가로 여러분들한테 판매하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 특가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사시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되실 겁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가성비 굿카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